안녕하세요. 오늘 정말 간만에 언박싱 영상을 준비를 했어요. 오늘 언박싱할 제품은 짜잔! 아이폰 13 프로예요. 히히히. 너무 예쁘죠? 저희 지금 옷과 손톱과도 너무 잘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지금 현재 쓰고 있는 폰이 아이폰 12 프로예요. 사실 사용한 지 1년밖에 안 돼서 크게 핸드폰을 바꿀 생각이 없었는데, 아, 이번에 13 프로로 바꿔야겠다 라고 생각이 바뀌게 된 계기가 뭐냐면 이 아이폰 13 프로의 카메라 기능 때문이에요. 언박싱을 먼저 하고 나서 저를 반하게 한 카메라 성능을 한번 테스트 해보려고 해요. <laughs> 그럼 13 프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작년에 12 프로를 샀을 때는 애플 공식 사이트에서 자급제 폰으로 샀어요. 근데 이번에는 사내 복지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받더라고요. 이번에는 저희 사내 복지 사이트를 통해서 가입을 했어요. 저는 통신사는 SK텔레콤을 쓰고 있는데 이번에 아이폰 13 프로로 갈아타면서 드디어 5G에 발을 들여놓게 됐습니다. <laughs> 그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너무 오랜만에 언박싱이라서 너무 설레요. <laughs> 이 화살표부터 이렇게 뜯어볼게요. 짜잔, 짜잔. 제조연 우리리 October 2021년 아이폰 13 프로. 그럼 열어볼게요. 짠! 너무 색깔이 너무 영롱하고 예쁘네요. 우와! 너무 예뻐. 그쵸? 제가 이런 파스텔 톤의 하늘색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 손톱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너무 예뻐요. 자, 이 앞을 한번 쭉 뜯어볼까요? 네, 정말 반짝반짝 빛이 나는. 가까이서 보시면 정말 색깔이 영롱하고 예쁜 파스텔 톤의 하늘색이에요. 좀 이렇게 예쁠 수가 있지?
제가 아이패드 에어4도 갖고 있잖아요. 시에나 블루 색상을 고르게 된 이유도 바로 이 아이패드 에어4랑 이렇게 세트로 예쁘게 갖고 다니고 싶어서예요. 두 개 너무 예쁘게 잘 어울리죠, 진짜. 어떡해, 이 예쁨 포기할 수 없어. 제 옷이랑 손톱과도 너무 잘 어울리죠. 너무 예뻐. <laughs> 이번 13 프로에도 충전기는 들어있지 않고 이렇게 충전선만 들어있어요. 유심히 뺄 수 있는 도구와 설명서, 이렇게 애플 스티커도 이렇게 들어있어요. <laughs> 그럼 휴대폰을 한번 켜볼게요. Hello. 로고가 너무 예쁘네요. 원래 이제 신규 아이폰을 사면 애플의 특유의 그 글씨체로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뭔가 귀여운 서체로 바뀌었어요. 전 이것도 너무 귀엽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귀여운 서체예요. 한국어로 설정하고 데이터를 옮기기 전에 핸드폰을 구매하면 꼭 필요한 이런 액세서리들을 사은품으로 받았거든요. 투명 케이스랑 보호 필름. 이런 거 붙일 때마다 실패를 해가지고 이거는 조금 집중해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한번 붙여보고 투명 케이스부터 한번 끼워볼게요. 저는 사실 12 프로랑 13 프로랑 사이즈가 똑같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다르더라고요. 케이스는 12 프로 때 썼던 거를 계속 쓸까 생각했는데 사이즈가 달라가지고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 네, 투명한 케이스를 이렇게 끼웠어요. 너무 영롱하고 예쁘죠? 진짜 예쁘다. 카메라가 진짜 12 프로에 비해서 크네요. 색깔은 둘 다 너무 예쁘죠, 진짜. 12 프로와 13 프로 색상은 둘 다 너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카메라 같은 경우는 두 제품 다 3개가 달려있지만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이번 13 프로가 살짝 더 커요. 사이즈는 12 프로가 살짝 더 큰 것 같아요. 두께는 보면 거의 비슷해요. 차이가 없는 듯 싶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저는 12 프로 샀을 때 이거 안 하고 그냥 수동 설정으로 넘어가가지고 다시 초기화를 했다가 다시 업데이트를 했어요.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폰이 12 프로인데요. 이 폰에서 제가 이번에 구매한 13 프로로 데이터를 전부 다 옮길 거예요. <laughs> 이제 시리를 설정해 줄 거예요. 시리야.
시리아가 준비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는 건가?
그리고 제가 케이스티파이에서 아이폰 13 프로를 위한 아이폰 케이스를 하나 장만을 했어요. <laughs> 퇴근하고 오니까 집에 딱 배송이 돼 있는 거예요. 이것도 같이 언박싱 해볼게요. 언박싱 이후에 이 박스를 재활용할 수 있다고 적혀 있네요. 그리고 짠! Protect your tech. 뭐죠? 아, 폰을 소독하는 티슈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케이스티파이로부터의 메시지도 적혀 있고요. 여기 드디어 케이스가 들어있나 봐요. 열어볼게요. 짠! 예쁘죠? 저는 Jismint라는 제 이름과 어울리는 아이폰 케이스를 고르고 싶어서 이거를 골랐어요. 진짜 너무 예쁘죠? 비닐을 슉 벗겨주면 그럼 제 아이폰에 한번 케이스를 껴보도록 할게요. <laughs> 기존에 사용했던 투명 케이스는 빼고 새로운 케이스티파이 케이스를 껴보도록 할게요. 짠! 너무 예쁘죠? 정말 세련된 아이폰 13 프로 케이스인 것 같아요. 아유미 다카하시라는 디자이너님의 제품이에요. 예쁘죠?
시네마틱 기능. 진짜 좋아, 봐봐. 시네마틱 기능. 오! 마음에 드는 13 프로.